안녕하세요. 네, 강탱입니다. 오늘은 제 메일로 나이 차이에 대한 질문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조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질문은 요거였어요. 강탱님, 저는 20대 중반 여자 구독자인데 강탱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연애할 때 몇 살 정도 나이 차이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기준점이 너무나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이게 단지 제 생각을 묻는 거라면 사실 저도 정확한 기준점을 잡고 있는 게 없어요. 나이 차이 나는 사람과 만나더라도 연애를 잘하는 사람이 분명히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 단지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이 차이가 되게 되게 많이 나는 사람입니다. 최소 6살 이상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 경우는 최대한 신중히 고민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보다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특히 내가 훨씬 더 어리면서 그 나이 많은 사람을 내 틀에 끼워 맞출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당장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경험이 훨씬 많기 때문이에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요. 경제활동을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웬만하면 당연히 앞서 있죠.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더 성숙해 있고 삶을 더 살아본 만큼 딱 앞서 있어요. 즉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말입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더 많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확률적으로는 그래요. 남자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 여자를 만나는 것보단 압도적으로 많겠죠. 제가 연애할 때 아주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가 있다면 의견이 서로 조율되고 교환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이런 경우는 그 균형이 좀 안 맞을 때가 너무 많아요. 한쪽이 우위에 있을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연상이라도 되게 우호적이고 되게 바르게 판단하는 사람이라면 모르겠지만 반대로 우위를 점해서 압제를 가하거나 의도적인 세뇌를 시키는 사람이라면, 특히 그게 가능한 사람이라면 멘탈적으로 피해를 많이 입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그 사람이 나한테 정말 잘해주더라도 결과가 좋지 않을 때를 한번 생각해보죠. 결국 이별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랬을 때 만약 내가 자립심을 잃고 의존적인 성향으로 혹시라도 바뀌게 된다면 그것도 그거 나름 나에게 매우 큰 손해거든요. 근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상을 만났을 때 보편적으로 이 케이스는 굉장히 많습니다. 여튼 나이가 많은 쪽이 대다수 많은 부분을 앞서 있고요. 두 번 말하지만 역시 경험도 더 많아요. 경험이라는 것은 되게 여러 가지를 같이 내포하고 있죠. 그렇다 보니 보통은 당신의 머리 꼭대기 위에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맞춰주겠지만 깊이 해석을 해보면 결국은 어린 쪽이 더 끌려다니고 있을 거예요. 단지 좀 편해서 좋을 뿐이죠. 예를 들면 차를 가지고 있어서 차를 타고 다닌다거나 뭐 요런 거요. 여튼 자세히 관찰해보면 연애하는 도중에 사소한 의견도 많이 묵살당할 거고요. 논리적으로 붙어봐도 결국 내가 모자라는 경우가 훨씬 많을 거예요. 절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당연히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순진함이 티가 나면 그 사람은 바로 먹잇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영상에서 한번 이런 주제를 다룬 적이 있었는데 남자도 여우짓을 한다고 말했거든요. 근데 특히 남자가 20대 후반이나 뭐 30이 넘으면 진짜 여우예요. 훨씬 더 데이터베이스가 많고요. 경험은 당연히 많겠죠. 그냥 감정에 치우치기만 하던 20대 초중반과는 달리 훨씬 더 감정 컨트롤을 잘하고요. 이성적이고요. 똑똑하고요. 객관적이고요. 조금은 더 배타적이죠. 그때보다 순수하지 못할 테니까. 그리고 보다 논리적으로 잘 따지겠죠. 이걸 배울 점이 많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게 꼭 좋은 해석이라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날 때는 굉장히 신중하시고요. 그냥 나이 차이가 궁합도 안 본다는 4살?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전 이건 숨은 의미가 좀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냐면 당연히 서로 세대도 맞는다 생각하고요. 의견 조율도 보다 공평하게 많이 할 수 있는 나이 차이의 마지노선이라 생각해요. 밸런스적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여튼 이상적인 나이 차이에 관한 이야기는 case by case도 너무 많고 제가 확언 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매우 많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할 땐 포인트를 딱 하나만 거의 찍는 편이에요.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이 날 때 문제가 생길 확률이 보다 높다는 거예요. 케바케는 당연히 있겠으나 보편적인 관점으로만 본다면 이 점은 객관적인 사실이에요. 그래서 딱 요것만 제가 강조해요. 혹여나 나이 차이 많은 사람을 만나려거든 보다 신중해라. 장기적인 관점으로 나한테 좋은 점도 생각해보고 또 나한테 해가 될 것도 생각해보고 또 내가 의존적으로 변하게 될지 이런 것도 깊게 고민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6살 이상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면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어린 사람보다 훨씬 여우예요. 혹여나 그 사람 성향이 여우가 아니더라도 그 사람은 여우짓을 할 수 있는 능력 정도는 갖췄어요. 그런 경험치 정도는 이미 많이 쌓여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점만 좀 신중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상적인 나이 차이라는 것은 정해진 게 없죠. 제 생각은 여기까지네요. 답변이 잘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